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 천자문 스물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정말 유명한 구절이에요. 독초성미 신종의령. 많이 들어봤던 천자문 구절인데 한번 볼게요. 자, 독초성미 신종의령 해석 정말 어렵습니다. 이거 영업, 소기, 자심, 무경. 이 위에 두 구절 많이 많이 좀 유명한 구절인데 해석이 쉽지 않아요. 잠깐 잘 보시죠. 첫 번째, 도타울독 처음초 진실로 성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처음을 도탑게 해야 된다. 그리고 진실로 아름답게 된다. 자, 처음이라는 말이 제일 중요한 말입니다. 처음을 도탑게 두텁게 계획을 잘 세워서 시작한다면 진실로 아름답게 될 거다라는 뜻입니다. 뭐든지 처음을 잘 해야 되는 거죠. 연초를 잘 보내고 사업을 시작한 계획을 잘 세우고 공부를 하겠다는 계획이 있어야 사람을 실행하고도 가면서 넘어지지 않는 거죠. 아무 계획도 없이 무대뽀로 나오면 오늘 뭐 약속이 있어서 내가 오늘 어디를 가서 어떻게 해서 동선을 짜고 오는 사람하고 무작정 나온 사람하고 때로는 무작정 나와서 거기에서 만나는 거에서 뭐 얻는 그 뜻하지 않는 기쁨도 재미도 있겠지만 보통은 계획을 하고 움직이는 것이 더 효율적이잖아요. 해석을 조금만 더 볼까요? 자, 사람이 일에 대해서 본원을 독실하게 하면 진실로 아름다운 일이 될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렇다면 이 처음이 얼마나 힘듭니까? 뭔가를 하겠다고 해서 계획을 세워서 그걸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는 얼마나 힘들어요. 개인적인 이야기를 살짝 하면 경희서당 제가 훈장님 핵인싸 책을 쓰겠다고 제일 먼저 계획을 또 여러 번 세우고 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어떤 이야기를 쓸까를 구조를 짜는 건데요. 그거 상당히 힘듭니다. 많은 것들을 해주고 싶지만 거기에 또 통일성 있게 흐름 맞게 그 책 주제 맞게 책까지 다 생각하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짜짐과 동시에 글을 쓸 때는 상당히 쉽게 진행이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책 쓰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것처럼 처음을 독실하게 한다면 끝은 아름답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이 중요한 거고 첫 단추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천자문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두 번째 보실까요? 삼갈심 마칠종 마땅의 아름다울 영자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 종결시키는 것도 삼가다, 조심스럽게 한다면 당연히 아름답게 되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처음을 독실하게 해서 정성을 다해서 아름답게 꾸며놓으면 당연히 끝맺음도 아름답게 되겠죠. 처음 시작이 잘 되지 않으면 끝맺음이 아름답기가 쉽지 않겠죠. 될 수는 있겠지만 험난한 길이겠죠. 처음을 독실하게 해라 라는 뜻을 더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끝맺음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작을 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시작이 근신, 삼가고 조심하지 못하면서 마침을 삼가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조금 어, 희망을 확 빼는 말일 수도 있는데 진리가 그렇잖아요. 시작을 잘해야 끝맺음이 있는 거죠. 내가 노력하고 많은 것들을 해놔야 끝맺음이 많은 거고, 만약에 그 부분이 잘못됐다고 하면 다시 시작해서 다시 뭔가를 쌓으면 또 아름답게 되겠죠. 시작이 <laughs> 없는데 끝부분이 아름답게 되기는 제 생각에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시작을 잘해야 끝맺음이 좋다는 말을 연속 두 번이나 얘기를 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과 끝을 잘해서 이렇게 아름다워지면, 지금 여기서 좀 특이한 한자가 이거 아름다울 영자예요. 명량할 영만 아시지만 이런 뜻으로 해석한다는 게 되게 특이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름다워지면 영화롭게 됩니다. 영화영, 일업, 바소, 턱입니다. 영화영, 일업, 바소, 턱이. 영화로운 일에 터전이 잡히게 됩니다. 영화로운 일의 터전이 딱 잡히게 되는 거죠. 부연 설명 좀 볼까요? 임금이 어진 인재를 얻으면 나라의 터전과 도모가 굳건해짐으로 나라의 기틀이 씁니다. 그러면 처음이 잘 된 거죠. 자, 아까 앞구절에서 처음이 잘 되면 끝부분이 잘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정치로 가져와서 임금한테 비유를 한 거죠. 영화로운 일의 터전을 잡으려면 뭐부터 해야 돼요? 어진 인재가 처음이죠. 좋은 사람이 들어오면 나와 같이 좋은 일을 해갈 거니까. 그래서 어, 영화로운 일에 터전을 잡는 일은 또 사람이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깔개자, 심할심, 없을무, 지경공자입니다. 이렇게 매우 성대한 명예가 끝이 없을 거다. 지경, 마침이 없을 거다. 여기에서 자심이라는 말을 잘 보시는데 자심이 성대하다는 뜻이거든요. 제가 해석을 좀 할게요. 자심이라는 말은 자심, 매우 성대함, 이리랑자와 깔개자자, 심할심, 성할 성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심만 갖다 쓴 건데, 이리라는 짐승이 이렇게 깔개를 그 풀 같은 걸 깔고 자는데 엄청 굴러다니기 때문에 아주 낭자하고 크게 막 이렇게 어지럽히게 된대요. 그래서 우리 그걸 낭자하다 이런 말을 쓰는데, 그렇게 매우 크게 범위가 있다라는 말에서 성대하다는 말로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양처럼 항상, 항상 있으며 하늘처럼 끝이 없다. 누가요? 방금 처음과 시작을 잘한 사람을 데려다가 영화로운 일에 썼던 임금이 그렇게 하시면 그분이 태양으로 추앙받으면서 끝없이 명예를 얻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임금은 제일 먼저 누구를 잘 들여서야 돼요? 좋은 인재를 들여서야 나라의 시작이 독실하게 되고 끝이 아름답게 되며 이것이 나중에 끝없이 번성을 하게 될 거다가 다 연결되는 오늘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천자문 내 자식 내 자식 보지 마시고 이게 좀 연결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더더욱이나 그렇게 보시면 천자문 외우시기가 참 편합니다. 오늘 천자문 스물세 번째 이야기 했습니다. 이해 안 되는 건 한번 다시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감사합니다.